눈이 너무 상당히 큰 편이네요. 눈이 크다는 것은 그림상으로는 눈이 크지만 눈은 거기서 거기입니다. 눈동자의 크기는 거의 비슷하게 돼 있죠. 아, 근데 눈이 크게 보인다는 것은 그 사람의 보통 얼굴이 작을 때 눈이 더 특히 크게 보입니다. 눈이 너무 상당히 크죠. 그래서 음, 눈만 할 때는 볼 때는 좀 아름답지만은 얼굴과 맞춰질 때는 조화가 좀 안 될 수가 있죠. 또 이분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아무튼 뭐 그런 게 좀 있어요. 머리가 긴 머리인데 어떻게 여기다 다 감췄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고요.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일로 좀 나왔네요. 아, 이게 펜을 바꿔야겠네요. 펜을 바꾸고 사인펜이 다 왜 이러냐. 예, 됐네요. 귀를 살짝 넘어가서 여기 약간 보이는데요. 요런 건 그, 어, 설명하기가 좀 나빠요. 앞머리 이렇게 갖고 여기서 노나 가졌는데 둘로 나눠졌어요. 앞머리와 뒷머리로 좀 나눠졌습니다. 어깨 때문이겠죠? 어깨 때문에 보통 갈라집니다. 좀 더 진한 걸로 들어갈게요. 머리가 검정 머리가 아니고 약간 탈, 염색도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약간 탈색이 됐다고 하나? 아마 하여튼 <clears throat> 아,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좀 그러네요. 탈색은 아니고 염색했다가 다시 탈색한 건지 좀 어렵습니다. 여기에 둘로 갈라지는 바람에 이렇게 노나져 있고요. 아, 이분은 이제 그 제목을 뭘로 지었는지 에, 지금 수첩에 적어 놓은 걸 찾아봐야 돼요. 음, 왜냐면 요즘 그 저쪽에 파주 쪽에 극장 간판 그리랴 뭐 야외를 뛰다 보니까 어, 제대로 이 저기 메모를 잘 안 해놔 가지고 설명서를 읽지 못했어요. 이제 다 그린 다음에 설명서를 찾아보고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. 어깨가 이쪽에 있는데 사진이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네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앞편의 이 선은, 앞선은 그리지 않습니다. 그리면 재미가 없어요. 뒤편이 이만큼 잘려 있어서 이만큼이 잘려 있는 바람에 뒤를 알 수가 없네요. 자, 그럼 요렇게만 해놓고 요 앞에 약간의 수정이 돼야 돼요. 속눈썹을 붙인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좀 길어 보여요. 상당히 길어 보입니다. 요즘은 이제 여, 여성분들 속눈썹 많이 붙이시죠. 여기 또 귀걸이 빼먹을 뻔했네요. 머리카락에 가려서 안 보이긴 하는데 보이게 만들게요. 보이게 만듭니다. 예, 됐네요. 아, 그리다 보니까 짠짠짠 할 공간이 없어졌네. 머리를 여기까지가 내려온 것 같으네요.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네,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위에 짠짠짠 들어가고요. 짠짠짠 할 자리가 없네. 그러면 밑에 사인 들어가겠습니다. 짱구야, 오늘 며칠?
오늘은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.
십칠 일 수요일. 이야, 날짜 참 빨리 갑니다. 이제 올해도 금방 또 지나가면 큰일입니다. 아, 나이가 또 한 살 또 먹게 되죠. 아, 지금 어, 옆에, 아, 이, 이분은 <laughs> 우리 오바타님, 아, 일본에서 오시고 싶은데 못 오시고 계셔서 야, 어, 속상해 하시고 계시는데, 네, 조만간 뵐 수 있게 되겠죠. 자, 그럼 또 다시 뵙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이렇게 제대로 준비가 안 돼가지고 제, 어, 하기야 뭐 제, 제 얼굴, 못생긴 얼굴 꼭 나와야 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이번엔 제 얼굴 없이 다른 스튜디오에서 잠깐 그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